Wake up in the morning, rolling over, looking over at you. Clothes are scattered all over the room. Oh, what did we do? Don't know how it happened.
처음으로 소개할 착장은 자라의 청청 코디인데요. 사이즈 먼저 설명드리자면 제가 bust가 큰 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청 탱크탑 X small 사이즈가 잠기지도 않았을 정도로 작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모두 오픈해서 입고 벗고 해야 하는 제품인데 작아서 그런가 단추도 조금 뻑뻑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S 사이즈를 입었는데 S도 조금 꽉 끼는 핏이었지만 디자인이나 활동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불편한 점이 없이 예뻤습니다. 스판키 없이 딱 붙는 핏이라 탱크탑인데도 흘러내리는 거 걱정 없이 입을 수 있는 옷이었어요. 그리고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는 같은 디자인에 해짐이 없는 상품도 있었는데 저는 화려한 걸 좋아하다 보니 이 상품은 밋밋하게 느껴져서 지금 입고 있는 상품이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청스커트 완전 강추예요. 우선 치마가 착용감이 너무 편했고 안쪽에 단추와 후크가 달려있어서 겉으로 단추가 따로 보이지 않게 만든 디자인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었어요. 그리고 허리끈으로 허리 사이즈 조절도 어느 정도 가능했고 요즘 이렇게 바지 안에 이너 아이템으로 포인트를 주는 게 간지, 힙합인 거 아시죠? 그래서인지 자라에서도 요즘 스타일을 잘 반영해서 만든 스커트 같았어요. 요즘 대세는 low-rise다 보니 이 청스커트도 low-rise로 입었을 때 위에 top과 길이감이 딱 맞아 떨어져서 더 깔끔하게 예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번 자라 SS 신상에 예쁜 가방들도 많이 나왔더라고요. 뒤에 요즘 유행하는 예쁜 가방들 더 소개해드리니 영상 끝까지 참고하시길 바래요. 이 청청 코디에는 요런 힙한 가방이 어울릴 것 같아서 같이 매치해봤어요. 지금 이렇게만 보면 여름 코디 같지만 여기 위에 이렇게 청자켓을 입어주면 완전 봄 코디 완성! 그런데 이거 너무 올청 아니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슈즈나 가방을 다른 컬러로 통일되게 스타일링 해주시면 청청도 부담스럽지 않게 입으실 수 있어요. 요즘 유행템인 이 슈즈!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올 봄에 휘뚤마뚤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 추천드려요. 적당한 굽 높이에 발목 부분만 열어서 벗고 신으면 되는 신발이라 생각보다 불편하진 않았어요. 요번에는 청치마만 다른 제품으로 입어보았는데 이 제품은 위에 top이랑 매치했을 때 길이감 문제로 핏이 잘 안 살아서 요렇게 흰 청 코디로 입어보았는데 흰 청 코디는 뭐 말해 뭐해. 위에 청자켓까지 걸쳐주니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지금 택 때문에 벨트를 제대로 못 해봤지만 대충 느낌만 보자면 청청 코디에 이번에는 벨트로 포인트를 줬더니 룩이 확실히 더 사는 느낌이었어요. 요즘 low-rise가 대세이긴 해도 이 치마는 올려 입는 걸 추천해요. 그리고 자켓은 오히려 카라가 없어서 더 깔끔하게 예쁜 핏이었고 카라가 없다 보니 이너를 카라 있는 걸로 입어줘도 예쁠 것 같더라고요. 소매도 무난무난 깔끔하고 뒤에도 마찬가지로 깔끔한 디자인이었어요. 이 round neck 티셔츠는 색별로 사도 될 정도로 추천! 보들보들 소재도 좋고 넥라인도 잘 안 늘어나게 마감 처리가 깔끔히 되어 있었어요. 사실 이 착장 너무 맘에 들어서 꼼꼼히 설명드렸는데 다음 룩부터는 포인트만 딱딱 집어드릴게요. 세 번째 룩은 몸매가 좋아 보이는 원피스인데요. 양옆에 셔링이 달려있는데 왼쪽은 조절이 가능해서 기장이나 핏을 잡을 수 있었지만 오른쪽에 지퍼가 있어서 오른쪽은 조절할 수가 없다는 점이 조금 아쉬웠어요. 근데 디자인 자체는 너무 예뻐서 허리에 벨트를 매줘서 코디하거나 허리 수선만 조금 해주시면 진짜 예쁠 것 같더라고요. 끈 부분은 조절이 가능했고 넥 파임도 유교걸이 아니신 분들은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의 길이랄까요? 가슴 부분의 리본도 너무 예쁘고 뒤태까지도 예쁜 그런 원피스였습니다. 그리고 올해 유행 컬러 중 하나인 레드. 레드백 너무 갖고 싶었는데 바로 이거다 했던 백이었어요. 원피스만 입기 부담스러울 땐 요런 블레이저를 툭 걸쳐주면 큐티나는 룩 완성! 자라 블레이저는 그냥 무난무난 예뻤어서 블레이저가 없으신 분들에게만 추천드릴게요. 요번 룩은 크롭 집업 니트인데 색상은 남색이고 핏, 소재 더 말할 것 없이 너무 예쁜 제품이었어요. 이제 이 크롭 집업 니트에 치마만 바꿔 입어보았는데요. 스커트 먼저 소개하자면 이 스커트 자라 하울에서도 많이들 입으시던데 실제로 입어보고 느낀 결과 그냥 입으면 절대 예쁜 핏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윗단을 일부러 접어 입어줬는데 확실히 접어 입는 게 허리 라인도 더 잘 잡아주고 원래 접어 입는 제품처럼 자연스럽고 스타일리시해 보여서 더 예뻤어요. 이 니트도 다시 한번 소개하자면 디테일, 마감 너무 좋았고 길이는 손 대면 이 정도? 안에 예쁜 top 입고 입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라의 키높이 운동화. 확실히 키높이라 비율도 살려주고 캐주얼, lovely, daily, street 모두 다 잘 어울리는 운동화라 이것도 완전 강추해요. 이번엔 꾸안꾸 룩으로 입기 좋은 코디인데요. 더운 봄날씨부터 여름까지 휘뚤마뚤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소개해드려요.
엄청 촘촘한 니트 원단에 마감 처리도 잘 되어 있어서 퀄리티가 좋아 보였어요. 넥라인은 옆으로 길게 파여있는 디자인이라 더 시원해 보이고 어깨 라인도 더 예뻐 보이는 느낌? 바지는 일상복으로도 좋고 물놀이 할 때 입어도 좋을 것 같은 바지였어요. 약간 타월 같은 느낌이랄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주머니가 없는 거였어요. 그래도 핏이 예쁘고 실용성 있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추천드리는 바지입니다. 요즘에 새로운 패션 트렌드라 불리는 geek chic look으로 코디해봤어요. 우선 상의는 스트라이프 셔츠로 일반 셔츠와는 다르게 안에가 흰 와이셔츠와 레이어드 되어 있어서 색다르고 더 예쁜 셔츠로 골라봤어요. 이렇게 오픈해서 입어도 예쁘고 잠그고 한쪽만 멋스럽게 넣어 입어도 예뻤어요. 하의는 치마 바지에 슬랙스 같은 재질이었어요. 그리고 스판성이 없는 제품인데도 착용감이 너무 좋아서 편한 데다가 아무 룩에나 다 잘 어울려서 너무 강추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가방과 슈즈 컬러를 포인트로 통일해서 입어주는 것도 하나의 옷자랄 패션 팁! 이번에도 셔츠를 활용해서 또 다른 스타일링을 해보았는데요. 셔츠 위에 뷔스티에 같은 느낌으로 입어줬어요. 이 뷔스티에는 여름에 단독으로만 입어도 되고 이렇게 셔츠와도 매치하면서 여러가지 스타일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쯤 소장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광택감이 도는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웜한 화이트 컬러였는데 실버 가방이랑도 잘 어울리는 상품이었어요. 엄청난 보부상인 제가 이 가방을 추천하는 이유는 우선 보부상 가방은 가방 자체가 가볍고 수납력이 좋으며 무게를 잘 받쳐줄 수 있는 튼튼한 밑단이 중요한데 딱 이 가방이 그랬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할 코디는 제가 평소에 자주 입고 다니는 힙 스타일링인데요. 크롭티 매니아로서 크자랄인 제가 크롭티를 고를 때의 깨알팁을 알려드릴게요. 크롭을 입었을 때 허리가 얇고 예뻐 보이려면 크롭 기장이 지금 이 선 위치 위로 올라와야 제일 예뻐 보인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크롭은 부분 부분이 이렇게 빈티지스럽게 되어 있어서 더 멋스러워 보였고 여러가지 색상이 있었는데 색별로 쟁여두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라가 데님 맛집이라고 하는데 전체적인 핏은 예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허리 부분이 살짝씩 아쉽더라고요. 요런 청바지는 넉넉한 통으로 입어주는 게 제맛인데 통을 생각하면 허리가 크고 허리를 생각하면 통이 작고, 물론 완전 low-rise로 입으면 괜찮았지만 허리 양쪽 부분이 꽉 잡아주는 느낌은 아니라 조금은 아쉬웠어요. 그래도 조거팬츠답게 멋스러운 주머니 디테일과 큰 뒷주머니, 그리고 넉넉한 길이감이 다리도 길어 보이고 예쁜 핏을 만들어주는 것 같았어요. 아까 소개한 크롭티에 다른 컬러도 입어보았는데 된장포스랑 색조합도 잘 맞고 이렇게 입으면 완전 hip girl 코디 완성! 모자 핏도 무난무난 괜찮았고 선글라스도 꼭 자라 상품이 아니더라도 집에 있는 상품으로 이렇게 스타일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요번 자라의 SS 하울 재밌게 보셨나요? 앞으로 업로드 예정인 여러 코디 하울들도 기대해주시고 이 영상을 통해 올 봄도 알찬 쇼핑하시길 바랄게요.